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근본 우리 그 교회적인 금식기도에 여러 성도들이 참여해 주신 것을 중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떤 가정에서는 어린 아이들까지도 금식에 참여를 했다고 하니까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여러분의 금식에 동참해 주시고 또 금식에서 함께 기도해 주시니까 이번 금식은 얼마나 쉽게 또 은혜스럽게 끝마친지 모릅니다. 지난번에 제가 한 말씀드렸지만은 저는 좀 금식 체질이 아닌 것 같아요. 처음에 제가 은혜 받고 한 1년쯤 지난 다음에 15일 금식 작정을 하고 한국을 나갔습니다. 저는 나갈 때 굉장한 마음의 기대와 참 이게 흥분을 안고 나갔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이 밥을 굶고 배가 고프면 매달 것이 주님밖에 안 계신데 얼마나 주님과 가까이 친교하고 정말 그분과 교제할 것인가 너무너무 기대를 많이 하고 나갔거든요. 나갔는데 참 금식을 시작하고 하루 이틀 동안은 성경도 좀 보고 기도를 한 가운데 사흘쯤 되니까 벌써 열이 나기 시작하고 메스껍고 그저 짜증이 나고 예수님은 온데간데 없고 LA에서 먹던 갈비만 눈앞에 왔다 갔다 한다 이 말이에요. 저는 금식하면서 와, 내가 왜 그렇게 방정맞게 또 15일 금식한다고 큰소리치고 왔는고 내 입을 원망하면서 원망하면서 세월을 보냅니다. 일주일 딱 지났더니 갈비는 온데간데 없고 라면만 왔다 갔다 해요. <laughs> 열흘이 지났더니 라면도 온데간데 없고 라면 국물만 왔다 갔다 해. 그래서 저는 아주 10일 동안 주님 생각을 하나도 하지 않고 원망하면서 이러면 날짜가 언제 가노 이러면서 15일 다 끝마쳤거든요. 근데 이번에 10일 동안 하는데 정말 조금도 피곤치 않아요. 고통도 없어요. 얼마나 이렇게 몸도 가볍고 참 좋은지, 또 뭐 전혀 이렇게 내 눈앞에 그 뭐 좋아하는 음식 뭐 은대구 졸음이든지 왔다 갔다 하는 게 없어요. 그저 생각에 그저 자나깨나 주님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이것은 내가 하는 생각이 아니고 우리 스님께서 주시는 생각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스님들이 이렇게 함께 기도하시고 이렇게 참 금식해 주시니까 그렇게 은혜스럽게 이렇게 금식을 끝마치게 된 거예요. 우리 사는 우리 성도들은 이번 우리 금식 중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 종들을 통해서 우리 또 성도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를 향하신 여러 가지 뜻을 이렇게 보여주시고 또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을 종합해서 이렇게 보면은 우리 주님께서 이번 금식 기간 동안에 우리에게 주신 중심 메시지는 우리 교회를 초대교회로 회복시켜 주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 어떤 장애물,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짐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게 한 가지 주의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축복을 약속하시다 할지라도 우리가 마땅히 우리 할 일을 하지 아니하면 그 역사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분명히 우리가 교회, 개척교회 당시에 참 이 교회로 돌아가기를, 돌이키기를 원하고 계세요. 그 당시에 성의 그 강한 역사, 우리 주님을 향한 성도의 뜨거운 사랑, 모이기를 열망하며 주님을 사모하던 그 마음, 뜨거운 찬양과 기도, 성도들 상환의 따뜻한 그 사랑, 폭발적인 교회 성장, 전도와 선교에 대한 뜨거운 열정, 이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기를 원하고 계세요. 그러나 우리가 우리 할 일을 다 하지 아니하면 우리 주님도 어떻게 하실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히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약속하시고 허락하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신앙과 불순종과 태만 때문에 그들이 자기 할 일을 다 못할 때 실제적으로 현실적으로 그 약속은 한 번도 이루어진 적이 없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편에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이것을 몇 주 안에 걸쳐서 차근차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단지 교회를 위해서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위해서 대단히 필요한 일들이니까 주의 깊게 잘 들으시고 실천에 옮겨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모든 믿는 성도들에게 많은 것을 요구하세요. 그분은 우리에게 믿음도 요구하시고 충성도 요구하시고 순종도 요구하시고 겸손도 요구하시고 또 열매 맺기도 그분은 요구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믿는 성도에게 가장 바라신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우리가 그분과 더불어 사랑의 관계를 맺고 그 사랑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분과 더불어 사랑의 관계를 맺는다고 하는 것은 그분과 우리 사이의 관계에서 첫 단추와 같은 거예요. 우리가 첫 단추를 바로 끼지 못하면 나머지 단추를 아무리 끼려고 애를 써봐도 잘 되지가 않습니다. 끼워놔도 옷이 바로 되지가 않는다 말이에요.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먼저 우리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 사랑의 관계를 정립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하자면 됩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참 이 생을 살아가면서 주님과 더불어 이 사랑의 관계를 잇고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참 밤새도록 우리가 참 기도하며 목이 쉬도록 부르짖더라도 응답이 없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고 한때 세상에서 알지 못하던 기쁨으로 충만했지만 언젠지 알지 못하게 그 상을 참 잊어버린 그 이유가 바로 거기 있단 말이에요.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뻔히 알면서 감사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모든 대심을 우리가 알고 있지만 현실 속에서 그 모든 대신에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주를 위해서 열심히 뛰지만은 열매 맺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더불어 이 사랑의 관계를 이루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온전한 신앙생활을 바란다면, 우리가 기쁨이 충만한 믿음 생활을 바라신다면, 또 우리가 열매 맺는 섬김의 생활을 바라신다고 하면 우리는 먼저 그분과 더불어 사랑의 관계를 맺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 사랑의 관계라고 하는 것은 일방통행적인 것이 아니지요. 두 손이 마주쳐야 소리가 나지, 하나님과 내가 동시에 함께 사랑해야 우리는 사랑의 이 뭡니까 관계를 맺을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도 그분은 나를 사랑하고 계심을 꼭 믿으세요. 그분께서는 내 하는 행동이 착하기 때문에 사랑하신 것이 아닙니다. 내 하는 말이 옳기 때문에 사랑하신 게 아니에요. 내가 주님을 생각하고 내 생각이 올바르기 때문에 우리 사랑하신 것이 아니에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성경 말씀에 그분의 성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분은 본성상 사랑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분이세요. 그래서 그분의 그 사랑의 본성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사랑의 대상으로 바로 당신을 지어놓고 지금 이 시간도 사랑을 하고 계시다 말이에요. 이 성경 말씀은 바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인 것을 꼭 기억을 하길 바랍니다. 우리 사랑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조상 아담 이브가 죄를 짓고 나무가지의 뒤에 숨었을 때 아담아 네가 어디냐, 우리 부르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은 결코 죄인에게 형벌을 가하기 위한 검사의 부름도 아니요, 또 죄인을 찾아서 어쩐지 옥에 끌어가기를 원하는 형사의 부르심도 아닙니다. 참 이런 한 마리 양을 찾으시는, 집 나간 탕자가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그 절절한 아버지의 사랑의 부르심임을 우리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무엇을 가지고 그 사실을 알 수 있습니까? 바로 그분의 손에 들려있던 그 가죽옷을 보고 우리는 안다 말이에요. 사람을 까먹고만 아담 이브를 에덴 동산에 쫓아내심도 바로 죄인에 대한 형벌을 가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죄를 짓고만 아담 이브를 돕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본성상 공의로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인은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는 거예요. 죄인이 하나님 앞에 그대로 서게 되면 죄인은 그 자리에서 바로 영멸을 합니다. 이것은 마치 빛 앞에 어둠이 났으면 어둠이 없는 것처럼 그건 아주 당연한 하나의 이치에 속한다 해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은 우리 인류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까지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리시는 그 시간까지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오지 못하도록 막아주시는 거예요. 바로 그것은 우리를 위한 사랑의 행위임을 꼭 기억을 하길 바랍니다. 우리 사랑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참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바로 우리의 상을 받기를 원하고 계심을 꼭 기억하길 바랍니다.
오늘 읽은 성경 본문 말씀은 구약 전체의 요약과도 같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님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이 절절한 심정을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고 하면 구약 성경을 아무리 읽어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 이 구약 성경의 바탕에는 바로 우리를 향하신 그분의 그 절절한 사랑, 그 호소가 바로 깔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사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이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시니 이것이 크고 지는 계명이요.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근데 왜 우리는 그토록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과 더불어 사랑의 관계를 맺지 못하는가? 이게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거예요. 제일 첫째 한 가지는 우리가 기도하지만은 그 기도에 응답이 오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과연 나를 사랑하고 계실까? 또 심지어는 하나님의 존재까지 의심하게 되는 불신앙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우리가 내가 지금 현재 처해 있는 처지와 환경을 바라보기 때문에 도무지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인간은 얼마나 얼마나 어리석은지 몰라요. 저는 이번 금식기도를 통해서 아주 그것 때문에 철저하게 주 앞에 눈물 흘리면서 회개했습니다. 왜 우리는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내가 기도해도 응답받지 못한 그 기도만 자꾸 바라보는가? 내가 정말 주를 섬기면서 참 세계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선교를 하면서 뛰어다닐 때 많은 사람들은 참 이 김 목사님은 주님을 사랑하고 생명 바친 목사, 물론 저도 생명 바쳐서 이야기를 원한다 말이에요. 그러나 언젠지 알지 못하게 내 마음속에 참 주님을 향한 그 철저한 그 사랑이 퇴색이 되고 식어가고 있는 것을 이번에 금식기도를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왜 나는 그토록 사는 주님에 대해서 내 사랑이 식어갔을까? 가만히 내 자신을 살펴볼 때 그분께서는 엄청난 기적과 이사로 내 기도를 다 응답해 주셨는데 내가 기도한 것 가운데 그분이 응답하지 아니하신 그 기도를 나는 자꾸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의심을 하고 그 상을 의심하고 말로 표현을 안 하지만은 내 마음속에 그 일을 해왔더라고요. 우리 사는 우리 성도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정말 우리 과거를 돌이켜볼 때 정말 우리는 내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다 한두 번 이상 경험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우리는 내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내가 구해도 응답 안 한 그 기도, 이것만 바라보면서 우리가 자꾸 하나님에 대한 상을 잃고 있단 말입니다. 근데 우리가 기도해도 그분이 응답하지 아니하실 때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 이유는 무엇인고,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잘못 구하면은 그분은 응답을 안 하시는 거예요. 또 우리가 기도하였는데 그분은 지금 환경 속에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를 하고 계신데 내가 계획한 대로, 내가 기도한 대로 안 이루어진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역사 안 하시는 줄로 우리가 착각을 해버린다. 그래서 우리가 응답을 못 받아서 생각하고 기도를 그만 엎어버릴 수가 있다 말이에요. 또 세 번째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기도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시는데, 그래서 내가 기도하는 그 기도가 그 제목이 그대로 응답이 안 되니까 마치 나는 응답을 못 받은 것처럼 이렇게 잘못 생각을 한다 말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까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주 앞에 기도했는데 응답받지 못한 경우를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아무리 내가 참 힘써 기도한다 할지라도 믿음을 갖고 기도하지 아니하면 소용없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기도한다 할지라도 뚜렷한 목표, 즉 마음을 정하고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음을 잘 안다 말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부지고 기도할지라도 내 마음속에 간절한 마음이 없다고 하면 아무 소용없음을 우리 잘 알고 있다 말이에요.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기도한다 할지라도 내가 육신의 정욕을 위해서 잘못 쓰기 위해서 기도하면은 우리 하면 응답을 안 하시겠어 우리가 잘 알고 있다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가 내 생활 가운데 있는데 내가 이를 회개치 아니하고 기도할 때 그분은 응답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오늘까지 주 앞에 기도했는데 응답받지 못한 기도를 가만히 생각해 보라고요. 이 다섯 가지 가운데 한 가지 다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기도의 부족을 보지 아니하시고 자꾸 응답하지 못하는, 응답할 수 없는 하나님을 불평불만하면서 우리가 그분과 더불어 사랑의 관계를 맺지를 못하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분명한 뜻을 정하고 믿음으로 진실된 마음으로 또한 간절히 우리가 기도했을 때 응답받지 못한 경우가 과연 몇 번이나 있는지 한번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 기도는 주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죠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서로 다 올바르게 기도했다 할지라도 때로는 기도에 응답이 없다 했어요. 마치 하나님을 닫힌 것처럼 깜깜할 때가 있다 말이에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꼭 믿으시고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믿어야 됩니다. 왜 그런가 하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 기도에 응답하시기 위해서 내가 구하지 아니한 어떤 상황을, 환경을 만들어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내 기도를 응답하시기 위해서 내 생활 주변에서 역사를 시작하시는데 내가 생각하던 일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아, 내 주님은 내 기도를 응답 안 하시는구나, 이렇게 포기해 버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마가복음 2장 1절부터 12절 사이에 보면 재미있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우리 예수님은 바로 공적 활동을 아주 본격적으로 시작할 그런 무렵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를 쫓아다녔단 말이에요.
우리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갔을 때 어떤 집에 들어가서 거기서 병든 자도 고치고 말씀을 가르치고 하십니다. 그때 네 사람이 중풍병이 들어서 꼼짝달싹 못하는 병자를 들것에 메고 찾아왔습니다. 근데 집 안팎에 너무나 사람들이 모였으니까 도무지 예수 앞으로 갈 수가 없다 말이에요. 그때 이 사람들에게는 묘한 생각이 났습니다. 그들은 그 참 중풍병자를 메고 그 지붕 위로 올라갔다 말이에요. 그 올라가서 지붕을 뜯고 구멍을 내서 줄을 매달아서 예수 앞으로 그 중풍병자를 내려왔다 말이에요. 그때 예수께서 이 성경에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말씀하시되 소자야 네 죄 사함이 받았느니라 하고 선포를 하신다 말이에요. 이 네 사람이 원했던 것은 뭡니까? 그들의 기도 제목이 뭐였을까요? 중풍병자가 일어난 것이다 말이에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 엉뚱하게도 네 죄 사함을 받았다고 말씀하시니까 아이고 우리 기도가 응답 안 됐구나, 우린 그렇게 생각이 쉽다 말입니다. 근데 이 병자의 병은 자기의 죄 때문에 생긴 병이기 때문에 그들의 기도에 응답을 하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죄를 먼저 사함을 받게 않으면 안 된다 말이에요. 그래서 죄를 산 다음에 우리 예수님 그에게 분명히 내 들것을 들고 가라고 말씀하시고 그 참 이 중풍병자는 들것을 들고 간 것을 우리는 알지 않냐 말이에요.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정말 주 앞에 기도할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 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기 위해서 내 생애 가운데 내 환경 가운데 역사를 하시는데 내 뜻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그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마치 우리는 주님이 이렇게 응답 안 하신 줄 잘못 생각하고 포기를 하는 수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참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이런 예를 얼마든지 아마 발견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더불어 더 깊은 사랑의 관계에 들어가시기 위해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한복음 11장 1절부터 14절 말씀 보면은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시는 기사가 기록되어 있단 말이에요. 지금 예루살렘에서 한 오리 떨어진 거리에 베다니라고 하는 조그만 마을이 있습니다. 그 마을에는 주님이 지극히 사랑하시는 마르다와 마리아와 그리고 그들의 오라비 나사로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이 세 사람도 예수를 지극히 사랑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가정에 큰 일이 벌어진 거예요. 오라비 나사로가 바로 중병에 걸렸습니다. 도무지 의술로는 고칠 수 없는 중병에 걸렸습니다. 다급한 나머지 그 당시에 예수님은 참 베다니에서 이틀 거리가 되는 요단강 동편에서 지금 살고 계신데 거기 사람을 보냈습니다. 빨리 와서 우리 오라비를 좀 살려달라고 부탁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예수께서는 성경 말씀에 보면은 그 부탁을 받은 다음에 일부러 거기서 이틀 동안 유하고 계시다 말이에요. 일부러 안 가시고 거기 머물러 계신다 말입니다. 그리고 이틀 후에 우리 예수님은 그 베다니로 가십니다. 그때는 이미 참 이 나사로가 죽어서 장사를 지내서 무덤 속에 들어간 후라 말이에요. 그때 그 예수님이 베다니에 갔을 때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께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주여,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다면 우리 오라비가 죽지 않았겠나이다. 우리 사랑 우리 성도 여러분, 그 당시에 마르다와 마르다의 기도 제목은 무엇이었을까요? 우리 주님께서 자기 오라비 나사로를 참 육신의 병을 고쳐서 죽지 않게 하는 것이 자기의 목적이 돼 말이요. 근데 우리 주님께서는 만약에 그 말을 듣고 바로 지금 베다니에 와서 그 나사로 병을 고쳐주시면은 이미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 우리의 질병을, 육신의 질병을 고쳐주시는 예수님이라고 주님이신 것, 이걸 다 보고 알고 있다 말이요. 그 이상의 주님에 대한 이 지식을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마르다와 마리아를 사신 나머지 그들에게 예수님에 대한 더 깊은 계시를 보여주시고 그들과 더불어 더 깊은 사랑의 관계에 들어가시기 위해서 그분은 이틀 동안 머뭇거린다 말이에요. 그리고 와서 완전히 죽은 나사로를 살려낼 때 비로소 마르다와 마리아의 그 마음 가운데는 우리 예수님은 육신의 질병을 고치는 주님뿐만 아니라 그분은 바로 죽은 자를 살리시는 주님이시구나, 그분이야말로 바로 부활이요 생명이구나, 그 예수에 대한 올바른 깊은 계시를 받게 된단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우리 예수님께서는 참 우리와 더불어 깊은 사랑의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 때로 우리에게 이렇게 그 기도에 응답을 안 하는 것처럼 볼 때가 참 많이 있단 말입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도 정말 주님의 뜻을 위해서 세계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물질을 위해서 기도를 하는데 아직도 응답이 없습니까? 오히려 사업이 기울어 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기도를 즉석에서 응답하신다고 하면은 여러분은 이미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사업을 축복해 주시는 주님이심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 이상의 계시를 못 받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정말 사업이 기울어지고 도무지 앞을 봐도 뒤로 봐도 좌우를 봐도 참 이게 뚫린 구멍이 없이 막다른 골목에 이르렀을 때 그때 우리 주님은 바로 홍해를 가르시는 우리 예수님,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 말이에요. 다시 말해 우리가 올바르게 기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더 귀한 것을 주시기 위해서 그분은 이렇게 기도의 응답을 안 하시고 참 하나님을 닫으시고 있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단 말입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더불어 올바른 상의 관계를 유지하는 성도만이 이러한 역경 가운데서 주님의 상을 믿고 또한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믿음을 지키다가 마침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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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축복을 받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또한 우리는 우리가 처한 현실 혹은 환경을 바라보면서 언제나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며 그분과 더불어 사랑의 관계를 맺지 못하거나 유지하지 못할 때가 또 많이 있다 말이에요. 우리 사는 우리 성도는, 우리는 내가 지금 어떤 처지, 어떤 환경에 도달해 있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눈으로 나의 현실을 해석할 줄 알아야지 제한된 인간의 눈으로 현실을 해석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잘못되고 마는 거예요. 왜 그런가? 우리가 책 한 권을 읽는다고 할지라도 책이라고 하는 것은 마지막 페이지까지 읽어보아야 그 책 내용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중간에 소설을 한 페이지를 더 꺼내서 읽고 어이구 다 이렇게 속단해버리면 그 책 어리석은 삶이 없다 말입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는 우리가 요셉의 경우를 한번 보자고요. 그 요셉의 일생을 그려놓은 참 책이 있다고 하면 그 책 가운데 어느 한 페이지를 열어보니까 그는 어느 날 하루아침 열 형제에게 배반을 당해서 노예로 끌려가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다 말이에요. 그러나 그 이야기는 그래서 끝난 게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의 이야기는 그래서 끝나고 있지 않다 말이에요. 이야기는 계속 진행되고 있지 않냐 말이에요. 또 가서 보니까 다른 장에 보니까 참 이게 죄 없는 그 참 요셉이 그 보디발의 아내로 무로 말미암아 감옥에 들어가서 고생하고 있는 모습이 보인다 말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 다가 아닌 거예요. 아직도 이야기는 진행이 되고 있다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가 사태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책장을 다 넘겨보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참 이인자로 요셉을 만드시고 또 야곱의 가족을 구원하는 구원자로 삼으신 것을 우리가 다 알지 않냐 말이에요. 그렇죠. 우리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내가 오늘 내가 처한 환경, 내가 처한 현실을 바라볼 때 도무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없는 이런 분들이 들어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꼭 기억할 때 여러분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마지막 책장은 넘기지 않은 거예요. 아직 우리 주님은 계속해서 계속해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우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참 그리스도의 날까지 반드시 이루심하고 약속하고 계시다 말이에요. 우리 사는 우리 성도는 우리는 정말 이런 어려운 처지에 어려운 환경에 참 이 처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불평불만한 이런 어리석은 성도가 되면 안 됩니다. 왜? 불평불만은 아무리 해봐도 내가 처한 사태를 바로 잡는데 아무 도움이 되질 않아. 오히려 그때 주님의 사랑을 믿고 나도 주님의 사랑하는 마음으로 참 믿고 기다릴 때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사는 우리 성도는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느 한 페이지에 어떤 역경, 어떤 어려움이 기록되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반드시 갈보리 산상에 높이 달리신 주님을 바라보시면서 우리는 주님의 상을 확인하고 신앙생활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왜 그런가? 이 성경 말씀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상을 증명하시기 위해서 오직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사는 우리 성도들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대한 자기 상을 확정하시느니라. 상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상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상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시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 우리 향하신 그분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언제나 독생자 주신 그 사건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초대교회 시대에 한국에 와서 하시던 어떤 선교사님의 글에 이런 글이 나옵니다. 그 당시에 어떤 자매님이, 성도님이 무슨 사정이 있어 아마 외딴 집에서 가족들은 다 이렇게 밖에 나가버리고 어디 어디 출타를 해버리고 아마 자기 혼자 있은 것 같습니다. 근데 밤중에 산기가 온다 말이에요. 그 산기를 느끼는 이 자매님은 근처에 병원도 없고 아무 도움받을 곳이 없으니까 선교사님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그는 몸을 끌고 선교사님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날따라 눈보라가 몹시 치는 그런 추운 겨울밤이었습니다. 근데 그 자매님이 애를 쓰고 기를 쓰면서 선교사 집으로 가고 있는데 그 선교사 집에 가기 전에 벌써 양수가 터지고 또 심한 진통이 숨가쁘게 몰아쳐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는 한수 없이 앞에 보이는 다리 밑으로 들어가서 눈보라를 피하면서 혼자서 아기를 낳았습니다. 꽁꽁 얼어붙은 겨울밤, 그가 가지던 것은 입고 있던 손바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는 그 손바지를 찧어서 그래서 솜을 빼내서 그 피덩이를 여기저기를 싸기를 시작합니다. 참 그 다음날 아침에 선교사님이 심방 가기 위해서 집을 나와서 길을 가는데 다리 밑에서 애기 우는 소리가 들린다 말이요. 그 다리 밑을 내려가서 조심스럽게 보니까 이미 어머니는 꽁꽁 얼어 죽고 있는데 그 어머니의 품속에 솜에 덮인 아이가 울고 있다 말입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들은 우리가 정말 우리의 자녀를 귀하게 여기신다면 하나님께서 나 위해서 독생자 주신 것, 이것 좀 믿으시고 우리가 그분을 사랑을 우리가 확인하고 또 그분을 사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누가 담대히 참 다음과 같이 고백할 수 있을까요? 오직 모든 역경 가운데서도 나 위해서 십자가를 진 우리 주님 바라볼 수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다음과 같이 고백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음을 당케 되며 도살한 양같이 여김을 받으나이다 함과 같으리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